자, 다음은 좀 이게 이제 <laughs> 이게 중앙일보 기사다 보니까 약간 까는 기사 같은 느낌이 드는데, 자, 중앙일보에서 송영길, 유영하와 소통 뭐 요렇게 제목을 써놨습니다.
음.
음.
네, 더불어민주당 송영길 대표가 박근혜 전 대통령의 측근인 유영하 변호사와 소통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최근 유영하 변호사는 공개적으로 박근혜 전 대통령을 구속하는 건 문재인 대통령이 아니었다는 점을 분명히 밝혔는데 이에 대해서 송영길 대표가 감사의 뜻을 따로 전했죠. 민주당이 박 전 대통령 측에 공을 들이는 건 이번 대선 승패를 가르는 일 퍼센트가 티케이 표심에서 갈릴 수도 있다, 이런 생각 때문입니다. 박 전 대통령 메시지가 티케이 표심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이런 상황에서 득은 안 되더라도 최소한 실점이 되는 건 막아야 한다는 거죠.
자, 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잘 짚어봐야 할 거는, 자, 유영하 변호사를 비롯한 이른바 이제 친박계 사람들이 이 말 그대로 국정농단 수사를 받는 과정 중에 실무자 역할을 했었던 우병우라든지 각종 사람들은 다 일 년 내외에 솜방망이 처벌을 받았어요.
아, 네. 음.
어, 제일 세게 두들겨 맞은 사람이 사실은 최순실과 박근혜, 박근혜 뿐이거든요. 두 사람이. 지금 보세요. 두 사람 빼고 나머지는 지금 다 풀려났어요.
그러네.
자, 이런 상황을 알고 있으면서 박근혜가 이 재판이라든지 이 과정을 수용했을까요? 분명히 뒤통수 맞았다고 생각할 겁니다.
음.
이렇게까지 몰고 가는 거를 생각을 못했을 거예요. 음. 그리고 나름대로의 합의가 있었겠죠. 특검을 한 박영수와 윤석열, 윤석열이 자, 이거에 대한 부분을 인정하고 순순히 받아들였을 때, 상고를 포기했을 때만 하더라도 자, 어떠한 방식으로든지 사면이라든지 형집행 정지라든지 뭐를 통해서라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라고 약속을 하고 이, 이 입막음을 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막상 해줬습니까? 안 해줬다는 거죠. 즉 박근혜는 배신을 당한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유영하 변호사를 비롯한 박근혜 측은 어, 이 앙당 물고 있는 거지, 말 그대로. 자, 이 악물고 있는 상황 하에서 현재, 현재 퇴원 메시지를 기다리고 있다고 하거든요.
음.
삼월 초에 또는 이월 말에 퇴원을 하면서 현 시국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를 할 거냐를 놓고 어, 이른바 남아있는 기존의 박근혜 지지층이 흔들리, 흔들릴 수 있다. 표의 행보를 보고 있다. 라는 점에서는 사실은 가장 큰 캐스팅 보드가 아닌가 싶어요.
음.
오히려 단일화 이슈보다도 이게 더 큰 이슈일 수 있는 거야.
뭐라고 할까? 윤석열이 저를 잡아 넣었고 문재인 대통령이 저를 풀어주셨습니다.
아니면 윤석열은 약속을 안 지키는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입니다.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나는 윤석열한테 당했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겠죠. 자,
배, 배신의 정치에 여러분이 <laughs> 투표로 심판해 주십시오.
그렇지. 근데 뭐 그렇게 해버리면 이제 완전 끝장인데 문제는 뭐냐.
이렇게 하려나? 끝나는 거죠. <laughs> 끝나는 건데. 어.
선라이즈에서도 봤지만 검찰과 최순실 측의 돈에 대한 어떤 모종의 합의가 있는 것 같다는 거지.
음?
그러니까 선라이즈를 지금까지도 묻고 있는 전부터 그 십조 원 가까운 돈이 분명히 독일 연방경찰에 의해 가지고 조사가 돼 있고 거기에 대한 명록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검찰이 여기에 대한 환수 조치나 직접적인 조사를 안 하고 있는 이런 부분을 봤을 때 돈만큼은 지켜주기로 한 게 아니냐. 그러니까 아, 그 정유라로 대변될 수 있는 실질적인 재산과 그리고 어, 최순실이 가지고 있었던 기존의 기득권을 지켜주는 조건으로 지금 입을 닫고 있는 게 아니냐. 그리고 이 동업관계가 현재도 유지되는 게 아니냐라고 치면 센 메시지를 낼 수 없을 수도 있다는 거지.
그걸 역이용했을 할 수도 있죠. 예를 들면 지금까지는 그 동업관계가 유지가 됐지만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게 되면 완벽하게 거기로부터 너는 보호받지 못한다. 완전히 뺏기는 거다.
근데 이제 이게 뺏기는 게 <laughs> 얘들은 마찬가지야. 윤석열한테 뺏기느냐 이재명한테 뺏기느냐 차이인 거거든.
아니죠. 그 아니요.
아, 어차피 뺏긴다?
어차피 뺏겨.
어차피 아니 아니야. 딜을 할 수 있지 이 부분 가지고. 잘 생각해.
음.
윤석열한테 완벽하게 뺏길 수 있어. 근데 우린 적어도 너의 몫을 어느 정도는 보장해 줄 수도 있어.
아, 그거, 그거 약간 plea bargaining인가?
라는 식으로.
아무튼 개, plea, 그러니까 이게 개평은 줄 수 있어.
다 그 plea bargaining, plea bargaining.
<laughs> 이걸로, 이걸로 승부를 봐야 된다는 건가?
음.
어, 아니 그리고 어차피 제가 봤을 때 우리가 에스에스한테 뭐라고 던졌어요? 에스에스야? 윤석열이 대통령 되잖아. 너네 죽어 라고 얘기했잖아요. 그 에스에스도 지금 절체절명의 상황이에요. 그렇다면 최순실도 에스에스와 다르지 않은 입장이라고 난 생각을 해요.
음.
현명하게 바-, 뒤통수 한 번 맞았으면 됐지 또 맞을 거야? 얘들 숭칙한 애들이야.
그렇지. 그 걔네들은 상도의가 없어.
<laughs>
어, 그냥 동업을 하자 그래놓고 무조건 감옥 보내고 폐인을 만들어.
당연하죠.
그리고 한 푼도 나눠준 적이 없잖아요.
음.
당연하죠.
전대택 씨 경우를 봐서도 알지만.
그렇죠.
네. 그러기 때문에
어우, 순실이 언니 감옥에서 못 나올 수도 있어.
그래.
윤석열이 대통령 되잖아?
음,
응.
아니 감옥에서 감옥에서 저기 번개탄 맡을 수도 있어, 잘못하면.
그러네요.
헐.
그러니까 어 그러고도 남을 놈들이니까 아
아, 그러고도 남겠다. 갑자기 감옥에 있었는데 어, 마티스에 태워질 수도 있어.
무슨 <laughs> 갑자기 <laughs> 감옥에서 맞대질 타.
에?
아무튼 어찌 됐거나 아 문제는 그거예요.
너무 나가셨네. 예.
어 박근혜 박근혜의 그 퇴원 메시지가 어떤 방향으로 나올 수 있을지 송영길 대표가 유영하 변호사를 만나고 있다라는 부분을 기존에 있는 기득권층, 특히나 윤석열층에서는 굉장히 부담스러워하고 있는 거지.
당연히 부담스러울 뿐만 아니라 근데 저는 유영하 변호사가 그때 채널 A 나와가지고 김주하 앵커하고 인터뷰할 때부터, 아, 엠비엔 나와가지고 인터뷰할 때부터 아, 저쪽은 이미 스탠스가 정해졌다라는 느낌을
엠비엔. 네.
음.
받았거든요.
그렇죠. 그때 문 대통령한테 고맙다고 했어요.
왜냐하면 고맙다고 했을 뿐만 아니라 그 기-,
음.
그래서 거기서 이제 김주하가 어떻게든 이간질을 해보려고.
예, 이간질 하려고
<laughs> 네,
어.
몰아갔는데도 거기서 단호하게 얘기를 했어요.
실패.
그러면 이미 입장은 제가 봤을 땐 정해졌다예요.
음. 그래서 이제 윤석열 측에서도 그 메시지를 최대한 막기 위해서 딜이 들어갈 거라는 거거든.
음, 음,
사실은 선제적으로 먼저 윤석열이 박근혜를 안을 것이다 라고 했는데 못하는 이유에는 이미 가해자였던 이미 먼저 뒤통수를 때렸던 게 있었던 거야.
그렇죠.
사실 그리고 우리가 문재인 대통령한테 뭐라고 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이게, 이게 절호의 한 수가 될 거라고 했는데 지금 그렇게 돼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음.
이미 박근혜가 말은 안 했지만 지금 박근혜 친위 세력들은 윤석열도 같이 까고 있어요.
그렇죠.
그럼 민주당을 지원하진 않지.
음.
지들도 대선 후보 조원진을 냈는데. 하지만 윤석열이 나쁜 놈이라는 프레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 하에서는 아마 박근혜도 그 비슷한 어, 내용을 꺼내놓지 않을까라고 예상은 됩니다. 네.
지금 친박 인사인 조원진 우리공화당 대선 후보로 나왔죠. 예, 이분이 라디오 인터뷰에서 뭐라고 했냐면 대선 전에 메시지가 나올 확률이 크다. 박 전 대통령이 이재명 후보를 도우라고는 안 하겠지만 윤석열 후보에 대한 감정도 그렇게 좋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당연히 안 좋죠. 자기를 사십오 년 구형을 해가지고 잡아 쳐넣었으니까.
그리고 그렇게 여러 가지 이유로 어, 아예 형 집행 그 심사를 막고 보석을 막고 병보석을 막았던 세력들은 사실상 윤석열의 검찰 집단이었다는 거예요.
어. 그리고 그때 탄핵에 찬성한 애들도 다 거기 가 있잖아요, 지금.
음, 그러네.
어, 다 윤석열 다 붙어 있어.
탄핵파들이 다 윤석열 밑에 있는 거네. 네.
어.
아무튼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물론 이제 일부 그 민주당 지지자들 중에 아니 거기 손까지 빌려야 되나? 음. 박근혜까지도 우리가 수용해야 되는 겁니까? 라고 말을 하는 거지만 수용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음.
네. 정치적으로 정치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세력을 통해서 우군을 확보하는 겁니다. 언제까지 이 나라를 갈라놓고 동서가 갈라져서 싸울 건데요.
음.
결과적으로 민주당이 전국정당, 보수정당으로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포용해야 될 세력 중에 하나입니다. 그쪽도. 네.
음.
영원히 척지고 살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민주당의 외연을 확장한다라고 생각하면서
그렇죠.
음.
송영길 대표에 대한 일방적인 이 뭐라 그럴까 비난, 이거는 <laughs> 오히려 우리 측의 이간질 세력이 할 수 있는 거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음. 저는 지금 일 년의 어떤 민주당의 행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걱정이 별로 없는 부분이 뭐냐면은 만약에 수박이나 낙엽이가 후보였으면 저는 아, 진짜 걱정이 많았을 것 같아요. 뭘 해도 의심스럽고 뭘 해도 못 믿겠어. 이거였을 건데 지금 수장은 이재명 후보란 말이죠. 이재명 후보는 우리가 지금까지 이분의 삶을 통해서 증명이 된 분이고 확실하게 믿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저들을 포용하겠다라고 해도 뭐 뭐야, 이재명 후보가 이제 대통령 돼서 우리 거 다 넘겨주겠다는 거야? 라는 의심은 일도 안 하게 되는 그런 사람이란 말이죠. 네.
결과적으로 이재명 후보가 관료, 그러니까 공무원을 다루는 방식에 대한 얘기 똑같은 방식으로 관료들과 국회의원도 다룰 겁니다.
음.
즉 원리 원칙을 정확하게 전해놓고 잘못된 비리가 있으면 처벌하고 그 규정을 통해 갖고 다시 이걸 재발 방지할 수 있게끔 그동안 못했던 제대로 된 부패 개혁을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
그리고 검찰이 그렇게 조작질 해가지고 이 사람 저 사람 건드리고 치고 조-, 잡아넣으려고 해도 잡아넣고 했지만 실제로 이재명은 못 잡아놓은 유일한 사람 아닙니까?
음.
그렇죠.
못 털었어요. 검찰이 어떻게든 올가매지도 못했어요. 별의별 걸 안 했을 것 같습니까? 다 했을 겁니다.
다 했지.
음.
다 했을 겁니다. 근데 털끝 하나 못 건드린 유일한 사람이 이재명이란 사람입니다. 그거면 된 거 아닙니까?
지금 송영을, 송영길 대표가 총대 메고 사실 지금 유영하 변호사하고 뭐 연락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어, 유영하 변호사하고 송영길 대표하고 대학 선후배 사이래요. 일 년 선후배래요.
음.
음.
그래서, <laughs> 그래서 총대를 메고 지금 뭐 연결을 하고 있다. 그렇게 하면서
야, 이거 박근혜 때 자칫했으면 송, 송영길 대표가 저쪽으로 넘어갈 뻔했구나.
그래서 그 이 기사에, 중앙일보 기사에 따르면은 송 대표가 나서면서 한때 민주당 안팎에서는 유영하 변호사를 영입해야 되지 않냐. <laughs> 영입설까지 돌았대요, 이 기사가.
무슨 뭐, 씨, 정치가 프로야구도 아니고, 어?
어.
이게, 씨, 어? 엘지 있다 두산 가는 거랑 뭐가 달리냐고, 씨.
네. 그렇죠.
네.
예.
음.
저는 제가 방송국 다니잖아요. 그러면서 어쩔 수 없이 정말 저쪽에 꼴 보기 싫은 대변인들을 마주친단 말이죠.
아,
음.
네, 저 앞뒤 순서로 그 사람들이 이제 나왔잖아요.
그렇겠네요. 네.
그러면 이렇게 오고 가면서 아, 이거 약간 비밀인데 이건 어디 가서 얘기하지 말고 우리끼리만 알게.
네. 음.
스튜디오 이제 체인지를 하면서 그 사이에 살짝 주고받는 말들이 있어요. 진행자라든지 게스트들하고 이렇게 진-, 물론 저는 그분들하고 말을 주고, 난 모르니까 주고받는 건 아니지만 이제 그들끼리 주고받는 얘기를 이렇게 듣잖아요.
음.
자기네들도 모르는 줄 알아요. 아, 힘들어 죽겠어요. 이렇게
<laughs> 윤석열 실드치기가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야, 너 고생 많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은
아.
음.
어, 죽겠어요 라고 얘기를 하고 하는데 저는 그 말에 너무 충격이었어요.
지도 판단은 있는데,
어.
네.
먹고 살기 위해서, 음.
붙어 있어야 되니까.
저는 진짜 밖에서 계속 그 얘기 들으면서 작가한테 그러면 안 되지만 아, 저 쓰레기 아니야?
네.
저, 저쪽에서 일하는 건 다 쓰레기지 이러면서 제가 막 <laughs> 이러고 있는데 딱 가시는데 자기네들도 너무 힘들다는 얘기. 아, 쟤들도 생각이라는 걸 하는 애들이구나에 저 충격을 좀 많이 받았어요.
음. 음.